어? 아빠 오셨네?
이제 가니? 아빠가 데려다 줄까?
아니, 중간에 친구 만나기로 했어.
아.
엄마 아빠 다녀올게.
그래.
잠깐, 잠깐, 잠깐. <clears throat> 짠, 이거 가지고 가. 영양제 하나 샀다.
영양제?
네 아빠가 너 요새 실습이다 뭐다 맨날 밤샌다고 걱정하더니.
가지고 다니면서 시간 날 때마다 챙겨 먹어. 건강은 건강할 때 챙기는 거야.
아빠 thank you. 역시 나한테는 아빠밖에 없다니까.
야.
<laughs> 갈게.
잘 갔다 와. 어.
어떡해. <laughs> 뭐래? 지금 아, 진짜? 와. 가봐야 돼? 아, 진짜? 알았어. 조심히 가. 이따 봐. 안녕.
괜찮아요?
네, 감사합니다.
아, 그 자식은 학교 안에서 철인 3종 대회 나가나. 왜 그렇게 밟고 난리야. 어디 다친 데는 없어요?
네, 괜찮아요. 덕분에. 여기 왜 이래요? 다쳤어요?
별거 아니에요.
별거 아닌 게 아닌데요. 계속 출혈이 있잖아요. 아, 어떡해.
괜찮아요.
괜찮긴요. 안 되겠어요. 저 따라오세요. 나 구해줬으니까 나도 보답을 해야죠. 움직이지 마요. 세상에. 아무리 바빠도 어떻게 다친 걸 치료도 안 해요. 이렇게 찢어진 건 꿰매줘야 상처가 빨리 아무는데. 지금은 임시소독만 해드릴 테니까 병원에 꼭 가세요.
의대 다녀요?
수의학과 다녀요. 왜요? 못 믿어요?
아니, 그 초면에 너무 많은 걸 보여주는 것 같아서. 내 몸 이렇게 많이 본 여자 우리 엄마 말곤 없거든요.
네?
고마워요, 치료해줘서.
이거 틈틈이 발라요. 병원에 안 간다고 얼굴에 써져 있어서 그래요. 맞죠?
병원하고는 안 친해서. 고마워요.
근데 저 01학번인데 학번이 어떻게 돼요?
예?
학번이 뭐냐는데 뭘 그렇게 놀라요?
나도 01.
오, 그렇구나. 그럼 우리 말나도 되겠다.
예?
같은 학번끼리 무슨 네? 나 한유림이야.
나 강무열.
반가워, 무열아.
그래. 반갑다, 유림아. <laughs>
근데 너 무슨 과야?
나? 나 지구환경공학과.
우와.
근데 이 학교 아니야.
그래?
여긴 아는 사람 만나러 온 거야. 우리 예비 이모부가 여기 교수님이거든.
그래? 우와, 좋겠다. 근데 몸에 왜 그렇게 상처가 많아?
<laughs> 운동을 좀 하느라고.
무슨 운동을 하는데 그렇게 심하게 다쳐?
뭐 이것저것. 잠시만. 네, 이모부. 네. 그럼 그쪽으로 제가 갈게요. 네. 나 가봐야 하는데.
아, 그럼 잘 가.
참! 핸드폰 줘봐.
왜?
사이비로 치료받았는데 혹시라도 잘못되면 고소해야지.
그럴 일은 없을 거야.
어쨌든 빨리 줘봐.
그렇게 사람을 못 믿는다 이거지?
자, 꼭 저장해.
알았어. 무슨 남자가 웃는 모습이 저렇게 예뻐.
어우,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야?
뭐야? 야, 살인미소? 언니 연애해?
아니야.
아니긴 맞는데. 안 되겠다. 아빠한테 일러야지.
야, 안 돼!
그럼 빨리 이시짓고 해. 누구야? 어디서 만났어?
아직 아무 사이 아니라서 할 얘기도 없단 말이야.
아무 사이도 아닌데 왜 이름이 살인미소야?
그냥 보면 차가워 보이는데 웃을 때 미소가 죽음이야.
에, 우리 언니 드디어 연애 아무개가 끝나려나 보다. <laughs> 그렇게 좋다고 덤벼들던 오빠들 거들떠도 안 보더니 살인미소에 넘어갔다 이거지? 어?
넘어가긴 누가 넘어갔다 그래.
사이비호사, 오늘 고마웠어. 잘 자.
에, 아, 좋아, 죽네, 죽어.
고마운 건 나지. 너도 잘 자.